그 다음 이제 도로에 따른 투자 예시 네 번째. 어, 제가 요거 이제 그 조금 저는 제가 밤중에 이 땅을 봤습니다. 어, 농지고요. 오백오십오 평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일억 천만 원에 나왔었고요. 어, 이거를 보니까 땅 모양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주거지역에 오백오십, 오백오십오 평이니까 다섯 필지, 다섯 필지로 나눠서 백십 평씩, 어, 다섯 필지로 나누면 너무 좋겠다. 어, 주거지역 땅은 팔십에서 한 백이십 평 정도를 가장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 하면 이거를 경매로 낙찰받아서 다섯 필지로 나눠서 매각을 하면, 어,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잠이 번떡, 예, 눈이 떠, 떠진 거예요. 밤에 보다가 경매 물건을 보고. 그런데 약간 애매한 게 주거지역과 주거지역을 연결하죠. 어라? 주거지역과 주거지역 도로 확장? 어, 이런 생각을 한, 든 거예요. 그래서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니 요렇게 대로, 대로라고 되어 있죠. 대로 삼류. 그러면 최소 이 차선에서 삼, 어, 사 차선에서 육 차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요만큼 빼고는 다 계획도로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 땅은. 하면 요거 계획도로 보상받으면 이 땅을 쓸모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쓸모가 없기 때문에, 어, 국가나 지자체에 대고, 어, 잔여지 남은 땅을 수용 청구, 매수, 매수해달라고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잔여지 매수 청구라고 합니다. 혹은 잔여지 수용 청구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어, 이걸 보고, 아, 이 도로 확장되고 계획도로가 꺼지고 도로 확장될 수 있겠구나 해서 경매 입찰을 볼까 하다가 못 보게 안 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거에 보니까 생각보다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더라고요. 어떡하지 싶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눈에 띄는 땅은 요 옆에 땅이었습니다. 삼십육 다시 일 번지를 보면 어, 원래는 이면도로였던 게 이게 계획도로로 확장이 되면 거의 코너 땅에 가깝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보면 요만큼이 날아가면 요만큼이 남으니까 요거를, 어, 이 땅이 있는 사람은, 어, 지자체에게 팔겠죠. 어, 지자체에게 잔유지 아까 매수 청구를 해서 팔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국가나 지자체 소유가 됩니다. 저는 그러면 국가나 지자체 소유의 땅을 매입을 해요. 그러면 오히려 코너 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요 땅을 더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경매 물건을 보는 이유가 꼭 이 물건만 경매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변 현황도 보고 감정가는 어떻게 나왔는지도 보고 그걸로 통해서 다른 땅들도 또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불화받는다. 국공유지 매수 신청을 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매수 청구, 매수 신청. 예, 뜻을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국공유지 매수 신청을 해서 코너 땅으로 만들어서 매각을 하면 또 수익을 볼 수도 있겠죠.